최근 국내 연구진이 탄소중립 핵심 기술인 수소에너지 상용화를 앞당길 핵심 원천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값비싼 백금보다 80분의 1 정도의 가격 수준인 수소전지 대체 촉매가 개발됨에 따라 가격을 낮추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11일 카이스트 연구팀이 고가의 백금을 대체할 수 있는 저렴하지만 고성능을 가진 전극 소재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재료 분야 국제학술지 Applied Catalysis B Environmental에 게재되었습니다. 탄소 중립에 도달하기 위해 수소가 미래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소 연료전지는 수소와 공기 중에 산소를 반응시켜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장치로 중소형 발전뿐만 아니라 승용차, 버스, 선박 등과 같은 운송수단의 동력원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전극재료로 귀금속인 백금을 사용하고 있어 가격을 낮추는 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차세대 연료전지로 개발되고 있는 음이온 교환망 연료전지용 전극 소재로 백금보다 우수한 성능을 갖는 니켈 몰리브데넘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특히 신규 개발 촉매를 실제 연료전지에 적용하는 경우 다양한 변수에 의해 실성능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구팀은 이번 연구에서 이 같은 한계를 극복하고 실제 연료전지에 신규 개발 촉매를 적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니켈은 음이온 교환망 연료전지용 비귀금속 전극 소재로 주목받았으나 백금 성능의 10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여 실제 적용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니켈 몰리브데넘 촉매는 백금보다 성능이 우수하고 가격은 80분의 1에 불과해 백금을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팀은 니켈 몰리브데넘 촉매를 연료전지에 적용하여 성능을 확보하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순수한 니켈은 성능이 낮지만 산화 몰리브데넘을 이용해 니켈의 전자구조를 변화시켜 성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켰다며 공정 특성상 대량 생산에도 적합하며 향후 음이온 교환망 연료전지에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이번 성과를 통해 수소전지의 상용화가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